밤 늦은 시간에 골목길을 지나가면 괜히 무섭습니다. 주변 소리 작은 것 하나가 다 민감하고 뭔가 튀어나올까봐 쫄보가 됩니다. 그러다가 큰 주택가를 만나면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설사 여기서 나쁜 일이 벌어져도 내가 큰 소리로 내면 되지 않을까 하고요. 하지만 목격자를 보고 나면 이런 생각이 별로 위안이 되지 않네요. 오히려 진짜 무서운 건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살인범이 아니라 그것을 알고도 외면한 무언의 목격자라는 씁쓸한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생각이 드냐고요? 그 이유 목격자 리뷰로 풀어봅니다. 목격자는 뻔한 스릴러 영화가 될 수 있었습니다. 흔하디 흔한 살인사건, 그걸 목격한 주인공, 더 이상 뻗어나갈 것이 뭐가 있나요? 하지만 설정을 틀어봅니다. 살인사건이 일어난 곳은 바로 나의 집 앞이었고, 심지어 단순히 주인공만 범인을 목격한 것이 아닙니다.
내 맘이다.
네 맘만 있냐? 내 맘도 있어.
그때부터 영화가 시작되는 거죠. 목격자의 호러 포인트는 대부분 아파트 혹은 엘리베이터 괴담입니다. 그런 이야기 많잖아요. 낯선 남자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내가 내리는 층보다 낮은 곳에 눌러 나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엘리베이터에서 이상한 낌새가 보여 내렸더니 칼이 있었다든지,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그런 사각의 틈을 이용한 방심한 마음에 제대로 공포를 던지는 모습 등등등.
그날 봤죠?
그런 괴담 속에 실제 영화 속 사건들이 묘하게 매치되니까 의외로 영화 보면서 끼악!
싸늘하다.
비명을 질렀던 부분은 캄캄한 밤에 살인범이 분위기 있게 하는 모습보다 한낮에 사람들도 많이 있던 곳에 방심하다 훅 들어오는 장면이었습니다.
저 여기 있어요.
깜짝이야, 씨발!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라, 좀!
거기에 한 가지 더.
아니 근데 그 현장에 제보자가 없네.
이렇게 씁쓸한 현실의 자화상을 첨가합니다. 대단지 아파트에서 살인사건이 났지만 누구도 신고하거나 목격했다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물며 일찍 신고했다면 피해자를 살릴 수 있는 타이밍도 있었다는 사실에 쓰린 마음은 더 큽니다. But 저런 사건에 괜히 나서서 험한 꼴 당하면 어떡해? 괜히 아파트값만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주민들의 말에
야이 개새끼야!
하고 내뱉고 싶지만 외면하고 싶은 불편한 공감대가 계속 있죠. 그래서 목격자는 힘이 있습니다. 살인사건을 목격한 이성민의 시선에서 관객들은 같이 동기화됩니다. 영화를 보면서 주인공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 덕분에 극장에서 엄청 배불렀습니다. 아주 그냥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아주 그냥 쑤셔 넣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답답한 상황에서도 목덜미를 휘어잡는 마음의 소리가 질문을 하고 있더군요. 마치 제 멱살을 잡고 저 상황이라면 넌 다를 것 같아? 저도 솔직하게 말하지 못하겠습니다. 이런 기분 이상한 죄책감 속에 목격자의 현실 공감 스릴러는 더욱 힘을 가지게 됩니다.
더운 여름에 그보다 더 뜨겁게 스크린에서 열일하는 이성민 배우에게 팔월의 연기자로 강력 추천합니다. 한 주 먼저 개봉한 공작에서도 이명훈 역을 맡아 영화를 휘어잡더니 주인공으로 나온 목격자에서는 반드시 혹은 당연하게도 영화를 하드 캐리합니다. 살인사건의 목격자지만 진실을 외면하는 침묵으로 시시각각 변하는 소시민의 가슴 졸임을 제대로 연기합니다. 답답하지만 그럴 수밖에 없고 용기 낼 것 같으면서도 비굴할 수밖에 없는 불의의 패배감을 이성민의 인생 연기로 제대로 표현합니다.
신고하지, 당연히.
Why is he running, Dad?
Because we have to chase him.
He didn't do anything wrong.
Because he's the hero Gotham deserves. But not the one it needs right now. He's a silent guardian. A watchful protector. A dark knight.
살인사건을 목격하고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주인공이라는 컨셉 외에는 별다른 사건 없는 영화 속에 그의 연기만을 보는 것만으로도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빠져들었습니다. 이성민의 명연기를 목격하는 것만으로도 목격자는 절반은 해낸 것 같습니다.
뭐 워낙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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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날 모자 푹 눌러써서 영화에서 얼굴 한번 대사 한번 제대로 나오지 않지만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살인범 각시향 씨도 열일했습니다.
됐다 잘 보이네 씨.
허나 후반부 영화는 갈피를 잃습니다. 컨셉이 확고한 요런 영화일수록 이런 실수는 더욱 크게 보이네요. 살인범의 협박으로 신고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같은 그런 목격자의 딜레마로 변화되는 이야기를 그린 전반부, 그 이후 본격적인 살인범과 목격자의 대결 모드로 갈 때는 오히려 맥이 빠집니다. 세밀한 심리 묘사와 논리적인 흐름에서 갑작스런 변화는 모든 걸 엉키게 하니까요. 전반부의 긴장감을 올려주는 그런 주인공의 답답함이 후반부에서는 정말 진짜 답답하게 다가오더라고요. 음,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추격자에서 미진을 못 찾고 홀로 추적을 하는 김윤석의 행동은 좀 답답하지만 어, 그런 과정 속에서 느껴지는 스릴과 또 그런 김윤석을 보면서 관객들의 감정이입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몰입감이 느껴진다면, 목격자 후반부에서의 주인공의 모습은 답답하지만 어, 추격자처럼 그렇게 재미있는 긴장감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아가씨가 여기 있다니까.
이 아주머니가 되는 겁니다. 어이없고 자기적인 상황도 많이 나와요. 후반부 이야기가 점점 산으로 가는데 스포일러 관계상 자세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마치 이렇습니다. 어, 인정사정 볼 것 없다에 그렇게 비가 오는 마지막 결투시처럼 그런 명장면으로 가려다 갑자기 화산이 폭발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아주 이상하죠. 지금 얘가 뭔 소리 하나 싶죠. 그런데 그것이 실제로 일어납니다. 신과 함께 인과연에서 공룡이 나왔을 때만큼
어이가 없네.
이 장면을 통해 영화의 의미를 강조하고 정의와 사악의 이분법을 강화해서 더 충격적으로 관객에게 다가가겠다는 마음은 알겠지만 너무 욕심 같았습니다. 그런 장면, 그런 사건 없어도 목격자의 명치 존나 세게 치는 긴장감과 메시지는 괜찮은데 말이죠. 다행스럽게도 후반부 잠깐의 아쉬운 점을 빼고는 영화가 묵직합니다. 영화를 보는 내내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과연 목격자는 두 사람만이었을까요? 분명 영화에서 다뤄지지 않은 수많은 목격자이자 침묵하는 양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들을 비난하는 삿대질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저 역시 망설여지네요. 그만큼 영화가 전하는 현실 공감과 씁쓸함이 꽤 진합니다. 쌍방목격의 스릴과 씁쓸한 현실 공감이 서려있는 영화 목격자였습니다.